와! 우와!
우와, 오늘 어린이 주일이라서 교회에서 많은 걸 준비했나 보다.
얘들아, 이거 봐봐. 짱가 짱가 우리들의 짱가 짱가. 역시 짱가는 노래도 만화도 최고야.
야, 노래하면 남진의 님과 함께지. 아, 저 푸른 초원 위에, 이거 우리 엄마가 맨날 불러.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야, 짱가가 더 멋지거든. 짱가 짱가 우리들의 짱가 짱가.
저 푸른 초원 위에.
내가 지금 사는 것 주님의 크신 은혜요.
선생님.
얘들아.
야, 얘들아, 얘들아, 그거 아니야? 우리 선생님 있잖아, 허리허리 하시고 키도 크신 게 꼭 우리 교회 당회장 목사님 닮지 않았냐? 그치 그치.
아, 그러네.
내가 내 좀 닮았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도 안 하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 너희들밖에 없다. 자자자, 오늘은 어린이들이 주인공인 어린이주일이라서 교회에서 달란트 잔치를 준비했다고 하니까 달란트 잔치로 가볼까?
야, 좋은가 봐, 좋은가 봐.
좋아요.
자, 가보자.
우와,
가보자.
아폴로.
우와, 딱지도 있어.
세상에 세상에.
자,
선생님 너무 예뻐요. 선생님 이거 몇 달란트예요?
이 머리띠는 5달란트예요.
5달란트요? 여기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 머리띠.
오지가! 이거 봐라. 나 이거 샀다. 자, 착용하면 따라. 어때? 나 소피 마르소가 안 나?
Dreams are my reality, the only kind of real fantasy.
뭐, 마, 따라, 따라, 따라.
그래, 소피 마피아 같아.
어우.
와! 목사님 설교 비디오 테이프다. 이럴 수가, 설교를 비디오에 담다니. 역시 우리 교회는 최신식이야.
매일매일 들어도 너무 좋은 우리 당회장 목사님 설교 테이프가 단돈 6달란트예요.
6달란트요?
6달란트.
이거 주세요, 사장님.
그래.
여기 있습니다.
자, 많이 들어요.
목사님 설교 테이프 늘어날 때까지 듣고 또 들어서 꼭 훌륭한 목사님이 될 거야.
아, 그 성경책도 5달란트, 짜장면도 5달란트. 뭘 사야 되지? 그래도 성경책을 사야겠지.
선생님, 저 성경책으로 할래요.
아, 우리 명성이의 믿음이 아주 귀하구나. 선생님이 성경책도 주고 그러면 이 짜장면도 선물로 줄게요. 친구들하고 같이 나눠 먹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젓가락도 여기.
야, 나도 짜장면 같이 먹자.
야, 짜장 먹고 싶어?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맛있게 비벼가지고 내가 다. 자, 마피아.
다 먹었어? 야, 너 이리 와!
나 잡아봐라.
어? 기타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무슨 소리지?
오 주여 주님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어? 나 이거 처음 들어보는 노랜데 새로 나온 곡인가?
실로암이라고 하는 지난주에 나온 신곡이야.
실로암? 가사가 참 좋다.
신상근이라고 하는 고등학교 3학년 형이 만들었대. 신학교를 가려고 공부한다고 하더라고.
야, 그러면 나중에 목사님 되셔가지고 우리 교회에 부목사님을 오시는 거 아니야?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빨리 와, 빨리 와. 야, 잘 왔어.
야, 이거 진짜 멀다. 너무 힘들다. 아, 준비됐지 얘들아?
무슨 준비?
전도하러 갈 준비.
전도?
이제 곧 성덕여상에서 축제가 시작되는데 축제가 시작되기 전에 빨리 가봐야 된다고. 빨리 어서 가자. 빨리 가자.
그래, 빨리 가야 돼.
그래.
태초부터 아멘까지 태멘제, 청년부 태멘제도 불렀던 실로암 기억해?
실로암.
실로암.
아, 실로암.
이번에 성덕여상 가서 복음을 전도를 해와야 돼.
그래, 전도를 빨리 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가자. 가자. 늦었어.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우리 그러면 찬양 한번 맞춰보고 출발하도록 하자.
얘들아, 나도 껴줘.
상근아, 상근아, 빨리 와.
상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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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잘 왔어. 잘 왔어, 너무 잘 왔어.
어서 와.
자리 여기 마련돼
우리 상근이 믿음이 너무 좋아. 자, 그러면 우리 찬양 한번 맞춰보고 출발하도록 하자. 준비됐지?
그래.
준비됐어. 하나, 둘. 나 이제 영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자, 가자!
형, 전도 잘하고
빨리 가자, 늦겠다.
아, 역시 교회가 최고야. 멋있는 짜장면도 주지, 장난감도 주잖아.
맞아 맞아, 교회가 최고지. 재밌지, 행복하지. 나는 이 다음에 커서 우리 교회 선생님처럼 따뜻한 교회학교 선생님이 될래.
오, 그러면 나는 이 다음에 커서 우리 김희철 집사님처럼 찬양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될래.
와, 얘들아, 너희들 이야기 들으니까 나 너무 감동이야. 나도 이 다음에 커서 꼭 훌륭한 목사님이 될 거야.
얘들아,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재밌게 하고 있어?
어?
선생님, 저희들 이 다음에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네. 그래, 다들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데?
저희들은요, 교회 사랑하고 예배 잘 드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야, 너희들은 정말 귀한 믿음을 가졌구나. 그런데 얘들아, 앞으로 너희들이 자라나면서 그 귀한 꿈과 믿음들을 지키기 어려운 순간들이 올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그럴 때라도 너희들은 믿음을 잘 지키고 예배 잘 드리고 예수님만 더욱 사랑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겠지?
그럼요, 선생님. 저희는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 잘 지키고 예배 잘 드리고 주님 더 사랑할 거예요.
맞아요, 선생님. 7년을 하루같이 오직 주님만 사랑하면서 씩씩하게 교회 잘 다닐 거라고요.
그래, 그래. 선생님도 너희들이 그 귀한 꿈과 믿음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끝까지 응원할게. 오늘 어린이 주일이니까 선생님이 멋진 사진 한번 찍어줄까?
우와!
예, 좋아요.
자, 여기 한번 멋있게 서봐.
야, 나는 진짜 웃기게 찍어야지.
야, 예쁜 표정.
나는 소피 마르소.
세상에서 제일 예쁜 표정. 하나, 둘, 셋. 김치. 곧 예배 시작하려나 보다. 우리 말씀 들으러 교회로 가볼까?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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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우리 다 같이 들어갑시다. 교회로 들어가요.
사랑하는 얘들아, 엄마가 기억하는 어린 시절은 교회에서 목사님과 선생님과 친구들과 행복하게 지냈던 기억들이 많구나. 이 시절 먹는 것도 입는 것도 넉넉하지 않았고 <laughs> 소피 마르소도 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재밌던지 웃음이 떠나질 않았지. 너희들에게도 교회가 가장 즐겁고 행복하고 은혜로운 곳으로 기억되면 좋겠단다.
코로나로 인해 한동안 집에서 예배드리느라 많이 힘들었지? 엄마도 처음 겪어보는 이 상황이 참 쉽지 않더라. 그래도 오히려 이 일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으니 엄마는 감사한 시간이었어. 이번 어린이 주일에는 달란트 잔치도 재미있는 놀이동산도 없지만 예수님이 계시고 교회가 있으니 그 사실이 너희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기를 바란다. 자, 이제 우리 사진첩은 여기까지만 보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들으러 교회로 가볼까? 하나님, 우리 명성교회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는 어린이 주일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